깨끗한 공기도 잠시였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국외 미세먼지의 유입 및 대기 정체로 인해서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는데요. 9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지만 초미세먼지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고요. 국외 미세먼지와 대기 정체로 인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한 그 밖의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 이어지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는데요. 외출 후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의 시작인 내일도 대기 정체가 이어지는 가운데 국외 미세먼지가 더해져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모레 낮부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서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